젓가락 있잖아요. 젓가락. <coughs> 젓가락으로 이거. 칼제비다, 칼제비. 칼제비. 칼국수하고 수제비하고 섞은 거야. 그렇지. 젓가락을 사용해 버릇 해야 된다. 칼국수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.
응?
칼국수 어릴 때 많이 먹었는데 할머니가 밀어주고 그래서 옛날엔 그죠? 먹거리가 귀해가지고 수제비, 칼국수.
응?
수제비하고 칼국수 어렸을 때 많이 먹었었다고. 할머니가 밀어가지고 만들었지. 밀가루 반죽해서. 아버지는 생각 안 나셔요?
어?
칼국수하고 밀가루 많이 먹은 거 생각 안 나셔요? 수제비?
뭐,
할머니가 맨날 그것만 자주 해줬는데.
글쎄요, 나 없었다, 그래.
그러니까.
그 나만 그러면 거야. 다 그러면 돼.
아니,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먹었는데 뭐. 아, 그게 별미였는데 지금은 귀해.
응?
지금은 잘 안 먹잖아.
응?
지금은 잘 안 먹잖아. 귀찮아서.
지금은 자유잖아.
그러니까 지금 그렇게
그때는 대통령, 박 대통령이 규제를 했다.
혼식 밀가루 먹으라고.